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윤석열을 편든 사법부, 네, 여기에 대해서 김병기 민주당 원내대표가 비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법부가 4번씩이나 윤석열 편들기를 했다. 그리고 윤석열이는 8번씩이나 소환을 회피했다. 윤석열이를 봐줄 수 없다라는 얘기죠. 네, 이제는 강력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윤석열, 김건희 구속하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되고, 국힘을 해산하는데 온 힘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김건희를 빨리 심판을 하고, 그리고 내란 세력들을 강력하게 심판하고, 그리고 국힘을 해산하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여기에 집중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이 민주당을 밀어줬던 이유는 윤석열, 김건희, 그리고 내란 세력, 그리고 국힘을 강력하게 완전 심판해라, 이러한 부분에서 밀어줬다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